안녕하세요, 나나캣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세븐나이츠 투 모의고사 이벤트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문제가 공개된 이후 이십사 시간 동안 문제풀이가 가능합니다. 모의고사 두 번째 문제는 메카닉 로맨티스트 길라한의 궁극기 스킬 이름을 맞추는 문제입니다. 칠흑의 장막, 돌아온 수호자, 길라한 맥시멈, 복수의 화신에서 정답을 하나 찾아서 투표를 하는 건데요. 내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구 분까지 참여가 가능합니다. 정답의 개수에 따라서 보상이 달라지고요. 계정당 일 회만 참여가 가능하며 이벤트 보상은 세븐나이츠 투 모의고사가 종료된 이후에 지급될 예정입니다. 두 번째 문제 정답을 확인해 보러 갈게요. 길라한의 궁극기 스킬의 명칭은 길라한 맥시멈입니다. 정답을 확인했으니 투표하러 갈게요. 삼 번을 누르고요. 정답을 맞춘 개수로 보상이 결정되니까요. 되도록 정답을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길라한 맥시멈은 백이십일 표, 복수의 화신도 세 표를 지금 받았네요. 일주일 동안 한 문제씩 총 일곱 개의 문제가 출제될 예정입니다. 스탬프 이벤트도 함께 진행이 되고요. 스탬프 이벤트는 칠월 삼십일까지 총 십 회의 미션이 공개가 되고 달성 시 지금 보시는 보상이 지급될 예정입니다. 지급 기간도 달성 시에 공개될 예정이고요. 모의고사 두 번째 문제 참여하시고 펫 소환 티켓 챙기시기 바랍니다. 추가로 진행되는 모의고사 이벤트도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모의고사 문제의 정답은 삼 번 길라한 맥시멈이니까요. 기한 내에 투표해주세요. 모의고사 이벤트 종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칠월에 하는 새로운 이벤트고요. 매일 오후 정확하게 다섯 시 오십구 분에 마감이 되오니 문제를 확인하시면 바로, 되도록 바로 참여를 해주세요. 문제 출제 기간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매일 한 문제씩 출제될 예정입니다. 공개된 문제는 이십사 시간 동안 문제풀이를 할 수 있고요. 이벤트 보상은 펫 소환 티켓으로 맞춘 정답의 개수에 따라서 보상이 달라집니다. 보상은 이벤트 종료 후에 지급이 되고요. 공지로 안내될 예정이며 보상은 누적이 되지 않고 정답 개수에 해당하는 보상 일 종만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웃음 가득한 평안한 일상 되시고요. 또 만나요.